사다리 걷어차기라는 게 있는데 자기는 다 공부해가지고 이룬 건데 마치 그런 거 필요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안 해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, 따라오는 사람한테는 치명적일 수 있어요. 진짜 치명적일 수 있어요. 어 진짜 안 해도 되나 보다 이렇게 믿거든요. 와, 코딩 진짜 복사 붙여넣기만 해도 되나 보다. C 언어 안 해도 되나 보다. 대부분의 경우는 C 언어 자기들 다 공부해놓고 C 언어 하지 마. 저, 저, 그렇게, 그렇게 힘들게 공부할 필요 없어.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엔터테인먼트는 엔터테인먼트로 받아들여야 된다. 요거 reinventing the wheel 요 검색하잖아요. 그럼 뭐라고 써있냐면은 바퀴를 재발명하는 거는 중요한 방법이다. important tool이라고 명확하게 써있어요. 공부할 때는 그렇게 하는 거라고 써있어요. 근데 어, 나는 왜 알고리즘 요거를 짜봐야지 이해가 가지? 그러면 그런데 옆에서 그 sorting 같은 거 다 그냥 그- 긁어다 붙여갖고 하면 되는데, 갖다 쓰기만 하면 되는데 그거 왜 공부하고 있어? 이 소리 들으면 공부 막 열심히 하고 있던 애들은 기가 확 죽거든요. 그럴듯해 보이니까. 그럴듯해 보이잖아요. 바퀴를 왜 네가 재발명해? 있는 바퀴 그냥 쓰면 돼. 바퀴 재발명하지 마. 이러면 기가 확 죽거든요. 저는 그게 너무 싫어요. 제대로 하고 있는 애가 엉뚱한 소리 듣고서 기가 죽는 게 너무 싫어요. 이 위키피디아에 글 쓰신 분들도 그게 마음에 걸렸을 거예요. 애들이 잘못 듣고서 잘못된 메시지를 받고 잘못된 버릇이 듣고 엄청나게 크게 설- 성장할 수 있는데 애초에 싹이 짓밟히는 게 싫었을 거예요. 자기가 만들어 보는 거 아주 좋은 방법이다 써 있어요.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가르쳐요. 복사 붙여넣기가 최고다. 자세하게 볼 필요 없다는 메시지를 무의식 중에라도 심어, 심어 놓는 거는 매우 나쁜 거죠. 클럽하우스가 다시 잘 된다 그러면은 그거는 엔지니어들이 자기들 경쟁력 만들려고 처절하게 공부하고 노력해서 돌파구를 찾는 거지, 어 복붙해서 만든 서비스도 결국은 성공하네, 이게 아니라고요. 처음부터 뭐 홈페이지 예쁜 거 만들고 뭐 괜찮아, 다 좋은데 성실하게 별짓기 공부하고 있는 애한테 너 왜 이렇게 미련하게 공부해? 이런 얘기는 하지 말라고요. 별짓기 사회라고 폰 공포에서 탈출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뒤에 갈수록 공부 속도 빨라져요. 제가 그래서 계속 한 얘기 그거잖아요. 절대 시간 낭비 아니다. 쉬울 때일수록 스스로 해야 된다. 사람에 따라 공부하는 방법 다르고 성장하는 방법도 달라요. 어떤 사람은 당장 빠르게 성장하는 게 맞는 사람도 있고요. 뒤로 갈수록 천천히 성장했다 나중에 급격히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요. 어떤 사람은 뭐 성장 안 하고 안 하고 그냥 인생을 즐기며 사는 것도 괜찮아요. 예, 누구나 다 엔지니어가 돼야 된다. 그런 얘기 하고 싶지 않아요. 어, 그렇지만 적어도 제대로 하고 있는 학생들이 잘못된 메시지를 받아서 오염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. 예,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, 나만 이렇게 미련하게 공부하고 있는 건가? 나만 좀 이렇게 힘들게 공부하는 건가? 뭐 이런 생각이 드시더라도 뭐 저같이 여러분들이 옳다라고 얘기해주는 사람도 있으니까 저 같은 사람이 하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? 허름해도 자기가 만드는 게 최고예요. 책을 뭐 백 번 읽은 것처럼 만들어 드린 뭐 이런 거 영상 요즘 유행이잖아요. 저도 잘 봐요. 재밌어요. 근데 그 영상 보고 내가 진짜 이 책을 백 번 읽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잖아요. 누구 어디 가가지고 면접 보면서 아, 저는 이 책을 백 번 읽고 왔습니다. 이렇게 면접을 보면은 안 되잖아. 순진할 때에는 되게 헷갈려요. 진짠 줄 알 수가 있어요.
지금 만드는 게 화려하지 않고 내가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도 괜찮다. 나중에 얼마든지 화려한 거 만들 수 있고 얼마든지 크게 성장할 수 있다. 공부를 하는 단계에서는 사람마다 그거 파보고 싶은 사람이 있거든요. 그리고 실무를 하더라도 파봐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요즘 같은 세상에 그런 걸 왜 공부하고 있냐 이런 소리를 많이 듣고 봤는데 공감했다. 자기가 생각할 때 이게 맞다 생각하시면 대부분 맞아요. 너무 불안해하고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처음에는 시간 오래 걸리는 게 당연합니다. 그리고 처음에 그 시간을 안 쓰면은 나중에 몇 배로 갚아야 돼요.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엔지니어분들 제가 응원합니다. <laughs>